아, 지금 불암산 가고 있습니다. 불암사죠, 불암사. 불암산에 있는 불암사. 아, 이 깔딱고개가 엄청나요. 경사가. 이거 보세요. 어. 아, 불암사가 아니죠. 학도암이죠. 학도암. 와, 어떻게 올라가지? 지금 학도암에 어, 거의 올라왔는데, 어, 여기 차 갖고 어떻게 올라오지? 올라올 수 있나 보다. 어. 나름 되게 유명한 절이에요. 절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와, 입구에 물소리가 좋네요. 음, 비가 오면 불암사는 물이 넘칩니다. 예. 오, 설악산 저리 가라죠? 오, 물소리 좋다. 어, 저 위에 밤나무네. 밤 떨어져, 밤 떨어지잖아요. 밤나무. 오, 이렇게 입구를 지나면 이렇게 불암사, 아, 계속 불암사랜다. 학도암이 보입니다. 학도암. 어, 여기 또 올라가야 돼. 아, 올라가야 돼. 여기 부처님 오신 날 오면은 밥도 주고 떡도 주고 과일도 주고 그래요. 물론 시주해야죠. 에, 힘들다. 이렇게 해서 올라오면 부처님 계시고요. 이렇게. 아, 여기가 식당이에요, 식당. 자, 부처님 이렇게 바라보시는 아, 서울 풍경. 중생들이 아무 일 없도록 잘 기도해 주세요. 네. 오늘 비 온다 그랬는데 날씨 엄청 좋네요. 아.
자, 여기가 이제 학도암입니다. 음. 짠, 멋있죠? 어. 저는 삼성각에 가볼 건데 여기 자연동굴도 있고요. 마애 관음보살 유형문화재 백이십사 호 명성왕후 세 가지 소원 이름. 명성왕후가 어, 소원을 빌었던 곳. 우와, 이거 보세요. 멋있죠? 음, 여기가 대웅전. 음, 마애 관음 보살 자상. 이쪽에 삼성각이랑. 오, 오, 웅장하죠? 음. 어, 멋있다. 명성왕후가 세 가지 소원을 빌었다는 학도암. 뭐 내용은 이렇습니다. 조선 고종 삼 년 민치록의 여식 민자영은 십육 세 왕비로 간택이 돼서 결혼을 했지만 이제 고종이 이미 그 후궁 기인 이씨를 총애했었고, 어, 가례를 올린 다음에도 이제 기인 이씨 처소에만 들었던 거죠. 그래서 왕후가 되었으나, 어, 첫날 밤에 이제 기인 이씨 혹은 뭐 다른 여인에게 간 것이죠. 그리고 기인 이씨가 고종의 첫 아들 완화군을 낳자 더욱 총애했으며 명성황후와 대신 수-, 신료들을 앞에 두고 완화군을 안고 왕실이 튼튼해졌다고 기뻐했다. 자, 그 사랑을 받지 못한 십팔 세 그 어린 왕후에게 한 궁녀가, 어, 부처님을 조성하면 된다, 뭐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 같고요. 어, 그래서 명성황후는 고종의 사랑을 얻고 왕자를 낳았고, 어, 훗날 어, 순종이 되는 왕자 이척을 낳게 됐다. 어, 이후에 이 학도암 관세음 보살 자상은 사랑을 얻고 자녀를 얻으며 그리고 자녀가 성공하는 세 가지 가피를 주는 것으로 유명해졌다. 뭐 이런 내용이네요. 오케이. 어, 말이 그렇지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세웠, 새겼을까요? 와, 정말 대단하다. 어, 이 규모가 엄청나요. 음. 음, 뭐가 새겨져 있네? 어, 음, 내가 만들었어 이렇게 새겨놨나 보죠. 음. 자, 또 이쪽으로 가면은 자연동굴이 나옵니다. 이게 자연동굴인지 모르겠는데, 어, 자연동굴 같아 보이긴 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음. 오, 동굴 냄새. 음. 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멋있죠?